일단 그냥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지.
되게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.
예. 일단 때, 때, 때라는 게 또 있어요, 진짜로.
아, 있는 것 같아요.
그때, 예, 때라는 게 있고, 어, 준비가 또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, 또.
그러니까 불러줬을 때 그게 때가 맞는 것 같아요.
어, 음,
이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정도의 나도 어느 정도 기반이 있어야 치고 올라가는데
음,
내가 아무것도 안 돼 있으면 못 받아 먹거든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렇지. 이, 이때 이제 딱, 그, 어, 조금 더 이제 또, 어, 힘들어도 조금 더 연구하고 또 해가지고 하면 잘 되겠구만.
잘하면 못 돼도 뭐.
그래도 밥은 맛있게 할 거 아니요?
아, 밥만 맛있게 하겠어요. 보기도 좋게 하죠.
<laughs> 그러니까. 맛, <laughs> 맛도 좋게 하고, 먹기, 보기도 좋게 하고, 야. 그러니까 뭐 주 분야는 어디예요?
저는 화장품이랑 푸드.
응. 화장품하고 푸드?
네.
화장품은 뭐야?
그것도 세트 스타일리스트가 있어요.
세트?
네.
여기 왼쪽?
네.
응. 세트?
좀 더 쭉 올라가서 편의점 앞에 세워주세요.
응. 응. 세트, 세트, 화장품, 응.
아, 화장품 화보 같은 거 찍을 때 세팅 기획하고 스타일링하는 그런 거.
응. 아, 그건 또 비슷한 거야, 그것도?
푸드랑 비슷해요. 네. 근데 이제 드러나 있는 직업은 아니에요.
오. 아. 별, 별놈의 게 다 있구먼.
네, 맞아요.
응?
저도 하면서도 이런 게 있었어?
<laughs> 아. 그 쉬는 것도 좀 잘 쉬어야지. 쉴 때, 쉴 때 잘 쉬어야 돼요. 그 잘 쉬어야 또 일하지.
맞아요. 요즘, 아, 운동을 못해요.
그 운동도 해야 되고, 체력이 돼야, 응. 만들어서 하셔야 돼, 살려면.
이 시간에 끝나서 들어가는데 운동을 시
응? 해야지.
저기, 아, 세븐일레븐 앞에 세워주세요.
응. 해야죠. 요즘 좀 맥주 사갖고 들어갈 거 아니야?
이제 맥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네, 세워주세요.
예. 영수증은요?
네, 주세요.
음.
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 요청 중입니다.
음.
잠시 현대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.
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아유, 나야 뭐.
<laughs>
저기 골목 조심해요. 네. 음. 어디로 가야 돼, 이제? 운행 완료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음, 여기. 빈차. 팔만 원 남았다, 팔만 원. 팔만 원.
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.
팔만 원 남았어. 어휴.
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팔만 원 남았다, 팔만 원. 삼천팔백 원은 공갈, 구라.
상도동 여섯 시.
카드를 다시 대주세요.
상도동 여섯 시. 아, 밥 먹어야 되는데.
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.
상도동 여섯 시.
카드를 다시 대주세요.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.
어우.